그래서 얘는 아까 말했던 터빈을 돌려야 되잖아. 터빈. 바람이 터빈을 돌리잖아요. 근데 바람은 공기의 이동인데 얘는 누구 때문이야? 태양열 때문이지. 그래서 이거는 열 에너지죠. 열 에너지. 열이 공기를 가열해서 공기가 움직이면 바람이고 결국 이 터빈에 운동에너지가 되지. 근데 운동에너지가 결국 아까 말했잖아. 플레밍 오른손 법칙. 힘, 자기장, 전류. 그래서 아, 전기가 발생한다. 사실 너무 유치하다. 이건 무슨 중학교 내용인데. 근데 장점이 뭐야? 싸. 이게 없어 저가예요. 싸다. 그리고 한번 설치해 놓으면 수리할 일도 없어. 지가 알아서 도니까. 근데 치명적인 단점이 있어. 빨리 줄 거라. 소음 발생. 소음 발생. 이게 너무 시끄러워요. 합니다. 그리고 역시 날씨의 영향을 받아요. 왜냐면 바람 안 부는 날도 있잖아. 그래서 이 날씨의 영향을 많이 받는다. 바람 안 부는 날은 아예 발전을 안 하니까. 그래서 이게 무슨 문제가 있냐면 우리 저기 너무 성의 없이 돼 있는데 하나만 좀 적자. 거기 빨리 별표 치라. 그럼 선생님 이거 우리 집에 설치하면 안 됩니까? 안 되지. 바람이 센 곳에만 설치해야 되니까. 설치 장소가 제한된다. 그거 빨리 빨리 별표 치세요. 그거 어디 갔어? 발전 지역이 제한적이다. 그거 빨리 별표. 그거 이래 적어. 설치 지역에 한계가 있다. 왜? 바람이 강한 곳만 할 수 있지? 바람이 강한 곳만 설치할 수 있거든. 그러니까 바람이 약한 데는 아예 이 방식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럼 주로 바닷가나 산 꼭대기나. 우리 학원은 이거 안 돼. 바람 약하잖아. 그래서 이런 치명적 단점이 있어.